사무엘하 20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이 지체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의 입을 맞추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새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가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김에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 가니라. 아멘.
사람이 이 세상을 한평생 살고 그 이름을 후대에 남기는 법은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애국지사라는 이름을 남기죠. 유관순, 김좌진 장군 이런 분들이죠. 또 어떤 분들은 매국노라고 이름을 남깁니다. 이완용 같은 사람입니다. 호랑이는 죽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 이름을 남긴다는 말처럼 사람은 각자 한평생 살다가 자기 이름을 가족 기억 속에 역사 속에 남기게 됩니다. 오늘 주인공은 세바라는 사람인데 베냐민 사람이고 아버지는 비그리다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은 세바라는 사람을 한마디로 불량배다라고 말씀을 하죠. 오늘 성경에 20장 1절 보시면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경은 아주 단정적으로 세바라는 사람을 한마디로 불량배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람으로 볼 수도 없다. 요즘 말로 말하면 건달보다 더 건달이다. 그런 이야기죠. 이 세바라는 사람이 압살롬의 반역이 진압이 되고 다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막 그 과정에 있어서 이런저런 이제 다윗 유다 지파와 열 지파의 갈등이 있을 때 이때 딱 나서서 하는 말이, 나팔 불며 하는 말이 다윗을 따라가지 말자. 다윗 따라가 봐야 상금 없다. 분기도 없다. 우리가 칭찬받을 것도 없다. 우리와 다른 지파다. 라고 말하면서 편 가르기를 하고 각자 집으로 돌아가라고 반역을 부추기게 됩니다. 결국 이 세바라는 사람이 또 반역을 일으키게 돼서 또 큰 나라의 걱정거리가 되게 되죠. 이 사람을 성경은 불량배라고 말하는데 이 말씀을 보시면 사람이 대단한 실력이나 인격이나 능력 있는 사람은 아니고 좀 건달같이 사람들 사이에서 흰소리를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별것 아닌 사람이 막 지금 정국이 혼란하니까 그 틈을 타서 불량배도 자기가 영웅인 것처럼 나라를 구할 사람인 것처럼 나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속담에 숭어가 뛰니 망둥이도 뛴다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숭어는 그래도 괜찮은 고기인데 또 숭어가 펄쩍펄쩍 물 위에서 뛰니까 그런 모습 보고 또 망둥이도 뛴다라는 말이 있어서 우리 옛날 어른들도 이런 세바 같은 사람들을 일컬어 우리식으로 숭어가 뛰니까 망둥이도 뛴다라는 말을 일찍부터 이렇게 어른들이 다 알고 있는 일입니다.
결국 세바라는 사람은 성경의 역사에 아름다운 이름을 남기지 못하고 불량배다라는 낙인이 찍히고 하나님에게 거스리고 다윗을 거슬러 반역하는 사람으로 기록이 됩니다. 우리가 역사에 어떤 이름으로 기록되느냐는 참 중요하죠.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역사책에 아이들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책에 우리 이름이 올라갈 일은 없겠죠. 이제 옛날 왕들이나 유명한 정치인 이런 예술가들 몇 사람만 그런데 올라가겠습니다만, 그런 것을 중요하게 여기기보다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우리의 이름이 하늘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귀하게 여겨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도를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쳐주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이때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기들이 말하니까 쫓겨나가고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을 보고 엄청나게 놀랍니다. 그런 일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가고 병이 낫고 귀신이 항복을 해요. 그런 모습을 보고 신기하면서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 너무 신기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라고 이렇게 막 신나서 기뻐할 때 그때 예수님이 딱 한마디 하세요. 너희에게 귀신이 항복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해라 라고 딱 잘라 말씀하십니다. 이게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세상에서 권능을 행하고 기적을 베풀고 이런 걸 보면은 야, 내가 대단하다, 참 신기하다, 그런 것에 우리가 막 자랑할 수 있는데 예수님 딱 잘라 말씀하시기를 귀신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 기뻐하지 말고 내 이름이, 너희 이름이 하늘나라에 기록된 것을 기뻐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저도 이제 아버님 병환 중에 계셔서 가끔 찾아뵙고 구원의 확신을 찾아뵐 때마다 또 이제 확인하고 또 이제 천국 소망을 또 알려드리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평생 살다 다 우리가 다 가는 대로 가는 거지만요. 그때 우리 이름이 정말 하나님 나라에 기록이 돼 있느냐라는 것을 본인이 확인하는 것. 우리가 또 전도하는 것도 결국 이거죠. 우리 이름이 그냥 세상에 여기저기에 유명한 책에 기록되는 것보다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기에 우리가 내 이름을 그렇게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되도록 믿음으로 살고 우리가 또 주변 사람들, 가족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전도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4절부터 13절까지는 이제 이 세바의 반역으로 인해서 이것을 진압하기 위해서 요압 장군과 아비새 또 이제 여러 가지 장군들에게 이런 일들을 맡기게 되는데, 요압과 아마사 장군 사이에 갈등이 일어납니다. 요압과 이 아마사는 사촌 형제 간입니다. 아주 가까운 형제예요. 그런데 이전에 압살롬이 반역할 때 아마사는 압살롬 편에 붙고 요압은 다윗 편에 서고, 그래서 사촌 형제가 이제 좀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갈라서게 되죠. 결국은 압살롬 반역이 진압이 되고 난 이후에 다윗이 탕평 정책하는 의미에서 아마사를 받아들이고 요압 다음으로 중요한 장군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또다시 세바라는 사람이 반역이 일어나니까 요압, 아마사, 아비새 이런 다윗의 장수들이 가서 빨리 이 반역을 진압을 해라라고 이제 말을 하게 되고, 이제 그런 와중에서 이제 장수들끼리 모인 자리에서 요압이라는 장수가 아마사를 찔러 죽이는 일이 일어납니다. 아마 요압이라는 장수 입장에서는 자기는 평생 다윗에게 충성한 그러한 장수인데, 아마사는 한때 반역자 편에 섰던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게 다시 다윗이 품어주는 것이 이 요압 장군의 입장에서는 좀 마땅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불만이 있어서 전쟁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개인적으로 만난 자리에서 그를 죽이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제 다윗 왕의 뜻과는 이제 별개로 다르게 요압이 개인적인 원한으로 이제 아마사를 죽이게 되죠. 이것이 나중에는 이제 솔로몬에게 요압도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 그러한 빌미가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우리 모든 사람이 화평하고 평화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인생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뭐 가까운 친구도 가족도 때로 뭐 가까웠다 멀었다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뭐 붙었다 떨었다 이런 것들이 계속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이제 우리가 원망, 섭섭함 이러한 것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이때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느냐, 이것을 로마서 12장은 이렇게 말씀하죠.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원수가 주릴 때 먹이고 목마르면 마시게 해줘라 라고, 할 수 있으면 모든 사람과 화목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이기는 길이다 라고 말씀하죠. 시편 23편 5절에서도 다윗이 위대한 시편 23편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우리가 로마서 12장에 있는 말씀처럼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고 살아갈 때 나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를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큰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우리 머리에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 잔이 넘치게 하신다라고 약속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며 살고요. 내 이름이 하나님 생명책에 있음을 감사하며 살고 또 생명책에 기록될 이름들을 우리가 또 권면하고 또 전도하고 또 누군가 원망할 일이 있을 때 원수 갚는 것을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함으로 오히려 하나님께 칭찬받는 복된 하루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